함께 사도들의 신앙 고백하면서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십 장을 함께 찬양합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라 험한 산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내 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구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멘, 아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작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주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시작을 찬양하니 영광 받아 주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크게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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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주의 거룩한 백성들을 주의 전으로 모아주시고 아버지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아버지 믿음의 고백, 찬양의 고백을 올려드리게 하시니 감사와 영광 돌려드립니다. 아버지 무엇이든지 시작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시작이 아버지 주께로부터 되었음을 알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믿음으로 이런 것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주의 거룩한 영이 가운데 충만하게 하셔서 아버지 저희를 새롭게 하게 해주시고 아버지 새로움을 가지는 귀한 시간 되어 성령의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성령의 기름 부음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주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거룩한 고백을 만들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오니 주여 이 시간에 기름으로 부어주소서. 아버지의 심령이 아버지 하나님을 높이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부족케 하시며 우리의 심령을 주의 마음 닮은 마음으로 가기를 원하는 거룩한 믿음의 고백이 만들어진 자리로 성령 도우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 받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죄악이 만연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살기를 원하시는 아버지들이 이루어지는 자리를 만들어서 긍휼히 하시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늘에 이루어진 땅에 이루어지이다. 아버지의 기도를 가진 예수님의 그 기도처럼 아버지 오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귀한 시간을 세우셨사오니 아버지 이렇게 부족한 백성 저희들을 세우시고 강하게 든든하게 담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부르시고 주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영이 주의 높고 내 영혼이 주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하고 아버지 주의 높고 위대하심을 믿음으로 아버지 고백하게 하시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들을 아버지 주의 나라를 위하여 세우셨사오니 하나님 그 사명 잘 감당할수록 새 힘과 능력을 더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새벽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귀하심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로마서 십일 장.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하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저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송사하되
주여, 저희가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허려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저에게 하실 대답이 무엇이뇨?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을 남겨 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이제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택하시면 필요가 있지 않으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우리 되지 못하리라.
그런즉 어떠하뇨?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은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완악하여졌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날까지 저희에게 풍요한 식량과 보지 못할 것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나니라 하니라.
또 다윗이 가로되 저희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친 것과 보응이 되게 하옵시고
저희는 배부르지 못하고 저희 등을 항상 부르게 하옵소서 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저희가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저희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저희의 넘어짐이 세상에 부유함이 되며 저희의 실패가 이방인의 부유함이 되거든 하물며 저희의 충만함이리요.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내 긍휼을 받도록 시롭게 하여 저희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저희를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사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세상은 처음 심은 가루가 거룩하고 가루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리라.
또한 가지 얼마가 꺾여졌는데 돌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저희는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와 엄위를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엄위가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에 거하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저희도 믿지 아니하는데 거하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얻으리니 이는 저희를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네가 원 돌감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원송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얻었은즉 원과 지인 이 사람이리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얻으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함을 면키 위하여 이 비밀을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 비밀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완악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 이르사 야곱에게서 경건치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저희 죄를 없이 할 때에 저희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으로 하면 저희가 너희를 인하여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을 인하여 사랑이 되었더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 하나님께 순종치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에 순종치 아니하므로 이제 긍휼을 입었느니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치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저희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치 아니하는 가운데 베풀어 주시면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니라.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부요함이요 그의 판단은 측량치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뇨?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뇨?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뇨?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옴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에 있으리로다.
아멘. 아멘입니다. 오늘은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보면 시작은 어떻게 되었을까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에 보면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부요하며 그의 판단은 측량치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뇨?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뇨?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뇨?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야기할 때 도마가 주여 어디로 가십니까? 너희가 지금은 내가 가는 길 알지 못하나 이제 알 것이라, 이제 앞으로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찬송가 사백십 장도 보면은 어, 어디서 주님을 만날지 우리가 알지 못한다, 그런 고백을 우리는 찬양으로 올려드리곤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지혜는 그 깊도다. 이십, 삼십삼 절 보세요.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부요함이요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깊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부요함이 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식과 지혜의 깊이와 넓이와 폭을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창조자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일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게 되냐면, 아, 우리는 하나님께 대한 관심보다도 나에 대한 관심이 더 중요하구나. 그래서 내 삶을 통해서 만족하고 살아가야 되는구나. 그것을 우리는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행복한 사람, 행복한 사람은 자기 자신이 만족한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 만족이 어디냐고 사람이 살았는데 다 만족이 없지요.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성경은 부족함이 없다 그러는 거예요. 부족함이 없다 그러기 때문에 만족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부족함이 없다고 하는 건 다른 말로 말하면 만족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부족함이 없는 이유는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시기 때문에 그렇다. 그럼 내가 만족하다고 하는 이유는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 그겁니다. 그러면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었다고 하는 것은 나는 양이 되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양이 되기만 하면 부족한 것이 없는 사람이다, 만족한 사람이다, 행복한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의 궁극적인 목적은 내가 천국 가는 거다, 예수 바로 믿는 거다, 다 맞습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의 궁극적인 목적은 내가 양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양이 되는 것이 아니고 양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양이 이미 됐습니다. 양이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염소에서 양으로 바꾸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양이 됐기 때문에 양으로 살아가는 거거든요. 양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우리 주변에 양을 치는 사람들 얘기 들으면 양은 목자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양은요. 목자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오늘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아니, 누가 없어도 난 할 수 있어. 나 혼자 얼마든지 할 수 있어. 나 혼자 할 수 있어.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 자존심이 센 사람이라 해요. 자존심이 세다. 또 신앙생활 자긍심이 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난 없어도 나 혼자 할 수 있어. 나 혼자 다 내가 지켜갈 수 있어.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사람은 자 혼자 할 수 있는 것 같이 생각이 돼요. 다. 혼자 할 수 있는 것 같이 생각이 되지만 사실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밥 먹는 거나 혼자 할 수 있다고. 밥 먹는 거 혼자 할 수 있다고. 밥 먹는 건 혼자 할 수 있을지 몰라요. 근데 밥을 먹기까지 과정이 다 혼자 된 게 없어요. 다 농사하시는 분이 농사를 지었고, 다 운반되었고, 운반되어 사다 놨고, 그 쌀을 보관한 통이 있었고, 그걸 한 불이 있었고, 다, 다 도와서 하는 거예요. 함께 하는 겁니다. 혼자 하지 못해요. 그래서 세상 제일 중요한 것이 혼자가 아니라 함께라고 하는 말을 자꾸 하는 겁니다. 함께. 또 성경도 보면 하나님 혼자 다 하실 수 있을 텐데 왜 하나님 혼자 안 하시고 이렇게 함께하기를 원하실까? 함께하기를 원하실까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무슨 일에든지 반드시 시작은 있습니다. 시작이 성대할 수도 있어요. 근데 시작이 아주 작을 때도 있습니다. 우리 지금 학문적인 이야기로는 우리 진화론과 창조론을 같이 공부하고 또 학교에서 창조론을 인정 안 하고 진화론만 이야기한다 그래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진화론을 이야기하지 않고 창조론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창조학회, 창조과학회도 생겨가지고 이제 그걸 또 증명하죠. 왜 우리가 창조 이걸 믿느냐 하는 걸 증명하는데요. 그 진화론자들은 어떻게 아무것도 없는데 뭐가 나왔느냐? 뭐 아메바에서부터 뭐 비타민, 어, 단백질로부터 시작돼서 이렇게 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 아무것도 없는 아무 것은 어디서 나왔냐? 이제 그렇게 얘기하고 따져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창조론이 힘을 얻는 겁니다. 창조론은 아무것도 없는 데서 하나님이 시작하셨다, 그겁니다. 만약에 뭐가 있는 데서 시작하면 그건 창조론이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들은 창조론을 통해서 뭐가 있는 데서 시작을 하는 거지 아무것도 없는 데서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그러죠. 이 사람은 아무것도 없는 데서 이만큼 일궜다. 자수성가했다 그래요. 자수성가했다고 그럽니다. 그러면 주변에 자수성가했다고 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은 잘 보이지 않아요. 자기밖에 안 보여요. 나는 이렇게 고생하면서 이렇게 컸는데 너는 이게 뭐냐? 나보다 훨씬 좋은 환경에 자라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솔직히 말하면 하나님은 자수성가, 쉽게 말하면 아무것도 없는 데서 사셨기 때문에 자수성가는 그래도 자기 주변에 아무것도 부모 덕도 없고 환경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있다고 그러지만 사실 다 있었던 거예요. 있는 세상에 태어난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없는 데서 있게 만드신 거예요. 없는 데서 있도록 만드신 것입니다. 세상의 시작은 하나님이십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신앙인들은 이 말씀에 아멘합니다. 혹자들은 말합니다. 이 말씀이 믿어져야 신앙생활을 시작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신앙생활의, 신앙생활함이라고 하는 건 믿어짐의 시작이에요. 그냥 내가 아, 교회 가야지 뭐 해야지 이게 아니고 믿어짐의 시작이 신앙생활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믿어지면 질문이 없는 겁니다. 믿어진다고 하는 건 다 받아들인다고 하는 거예요. 욥기 삼십팔 장 이하로 보면서 욥기 사십이 장까지 보게 되면 이 여호와께서 욥의 얘기를 듣습니다. 다. 그러니까 욥이 막 혼자 중얼중얼 가는 것 같지만 독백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욥의 얘기를 다 듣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낮말은 새가 듣고 밤말은 쥐가 듣는다고 하는 이야기는 우리가 하는 말은 누구나 듣는다는 말을 여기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할 때마다 조심해라, 뭐 신경 써라, 관심을 기울여라 그런 얘기를 계속하는 것은 함부로 말하지 말라는 겁니다. 나와 둘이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너와 나만 알고 있는 비밀이다. 근데 이 비밀이 말할 때 이게 우리 뭐 무덤에 갈 때까지 지켜야 된다고 해서 지켜지는 비밀도 혹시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둘이 비밀이라고 잘 했는데 지금 우리 신문 보고 세상 보면 그런 일이 다 비밀로 나옵니까? 다 드러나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뭐라고 말합니까? 지금 드러나지 않으면 그날에 드러날 것이다.
지금 드러난 건 그를 부끄럽게 해서 그에게 은혜 받는 구원받게 하려고 지금 드러나는 것이고, 그날에는 드러났을 땐 이건 해결 방법이 없다. 그러니까 지금 드러난다는 겁니다. 전부 다. 그러니까 우리 이 말씀 보면서요, 여호와께서 이렇게 욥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무지한 말로 이치를 어둡게 한 자가 누구냐? 지금 욥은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내가 오른쪽에서 보려고 오른쪽 막 찾아도 없고요, 왼쪽으로 찾아도 없고요, 위도 없고 아래도 없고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하고 싶은 말이 많은 거예요. 욥은 지금요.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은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욥에게 하는 말이 무지한 말로 이치를 거스린 자가 누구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얼마 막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욥이 그 얘기를 들으면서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묻는 말에 대답하라. 우리 임금 앞에 가면 뭐 서슬이 뭐 벌, 뭐 사자 뭐 짐승 앞에 뭐 온몸이 얼어든다, 이게 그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넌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묻는 말에 대답해라. 삼십팔 장부터 사십이 장까지 읽으면 너무너무 재밌어요. 재밌는 게 아니고요. 야, 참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어요. 너는 태중에서 뼈가 생길 때 너 뭐했냐? 너 봤냐? 뼈 생기는 거? <laughs> 뼈 생기는 거 봤냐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내가 너 해 다, 다 달아놓을 때 너 어디 있었냐? 너 달아놓은 거 봤냐? 너 악어가 뭐 하는 거 봤냐? 전부 다 꼼짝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십이 장 결론 부분에 와서 욥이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스스로 깨달을 수 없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하나의 티끌과 재 가운데 앉아서 회개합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면 회개한다는 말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욥은 하나님 만나기 전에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다고 막 떠들었는데 막상 하나님 만나고 보니까 내가 깨달을 수 없는 말을 했기 때문에 내가 하나여 티끌과 재 가운데 앉아 회개합니다. 이게 욥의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제 성도도 똑같은 거예요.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인데 이 말씀 크고 깊도다 여호와의 지혜와 지식이 깊고 부요함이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좀 알고 싶다는 겁니다. 하나님 도대체 내가 왜 이런 일을 만나야 됩니까? 내가 왜 이렇게 힘들어야 됩니까? 하나님 알고 싶습니다. 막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면 우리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할 말이 많을 것 같아도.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면 할 말이 없고 내가 회개합니다. 이 소리밖에 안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만난, 예수를 만난 사람은 전부 다 회개의 역사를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의 역사를 만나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아, 신약에 보니까 뭐 회개한다는 말 하나도 없던데요. 그 예수, 사복음서에 예수님 만난 사람들 쭉 보니까요, 나 회개합니다 그런 말 하나도 없던데요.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 말은 거기에 뭐가 숨겨져 있냐면요, 예수님을 만나면 다 같이 죄인입니다라고 하는 고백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만나기만 하면 죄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고, 예수님 만나기만 하면 회복이 되는 것이고, 예수님 만나기만 하면 의롭다 인정받는 것이고, 예수님 만나면 천국 시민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그게 시작이라는 거예요. 오늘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주의 마음을 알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그를 가리키고 누가 그를 인도했느냐? 없다는 겁니다. 누가 먼저 되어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우리 그러니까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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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성경이 뭐라고? 너희가 사랑하면 내가 너희를 먼저 사랑했다. 사랑이 어디 나니? 우리가 하나님 사랑, 하나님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 십자가 내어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 보면서요, 시작은 전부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예요. 전부 다. 우리는 그 과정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내일 새벽에 말씀을 드리겠지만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이 귀하다고 인정을 하신 겁니다. 귀하다고 인정을 하셨고 그 귀한 것에다가 일을 맡기신 것입니다. 사명을 맡기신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나 같은 사람을 불러서 예수 믿는 사람 만들어주시니 고맙습니다. 나 같은 사람을 예수 믿는 사람 만들어줬, 예수 믿는 사람으로 만들어줬거든요. 예수 믿는 사람으로 만들어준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나에게 일을 맡기셨어요. 일. 일을 맡기셨는데 그 일이 나는 복음 전하는 일이야, 난 무슨 일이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우리가 살아가면 일을 맡겨줬는데 그 일을 교회를 통해서 맡겨줬다는 겁니다. 교회를 통해서. 그냥 교회도 안 나가 아무것도 안 맡겨줬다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교회를 통해서 맡겨줬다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를 통해서 맡겨졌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 머리는 그리스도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교회 머리가 그리스도고 그리스도를 통한 몸이 교회인데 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 일을 맡겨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분 좋으면 일하고 기분 나쁘면 일 안 하고, 이건 다 틀린 거예요. 틀린 겁니다. 내가 지금 일할 수 있고 맡겨준 건 교회를 통해서 맡겨졌기 때문에 장로, 집사, 권사, 뭐 성도 이거 얼마나 값진 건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깨닫기만 하면요, 하, 내가 나한테, 나 같은 사람한테 일을 맡겨줬구나, 그냥 열심히 열심히 섬기고 봉사하고 이것이 순종하는 겁니다. 내 마음이 좋아서 하는 거야 누구든지 할 수 있어요. 내 마음이 기분 나빠서 안 하는 건 누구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나에게 일을 맡겨줬구나, 하나님 기쁨으로 일을 감당하게 해주세요. 신령한 일만이라고 난 기도하는 것만 맡겨줬으니까 난 예배하는 그것만이 아니에요. 사람 사랑하면 섬기고 봉사하고 하는 모든 것들이, 수고하는 것들이 우리에게 맡겨진 일이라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시작은 하나님부터 시작되어서 오늘 교회의 머리 된 예수님, 교회 예, 몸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나에게 많은 일을 맡겨줬는데 이 시작이 여기부터 시작되는데 하나님 이거 잘 감당해서 나에게 새 힘과 능력을 줘서 오늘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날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사람의 칭찬받고 고해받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크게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시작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건강 떨지 않게 해주옵소서. 아버지 종이 건강 떨지 않게 해주옵소서. 아버지 새벽에 나온 성도들이 아버지 건강 떨지 않도록 도와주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만 불러주시고 아버지 믿음으로 시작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교회 머리 되신 예수님, 아버지 교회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아버지 교회를 통해 맡긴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이루 말로 할 수 없사오니 아버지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시고 은혜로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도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성령이 너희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고 했사오니 아버지 오늘도 성령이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이라는 말씀대로 아버지 성령이 우리에게 임한 자리가 되도록 도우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저희들이 아버지 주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날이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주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나는 아버지 주께서 먼저 부르셨기에 아버지 구원받은 주의 백성으로 살아갑니다. 아버지 구원받은 주의 백성이 아버지 교회를 통해 맡긴 일사오니 주님에게 부탁하신 일 아버지 화목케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화목케 하려면 교회도 화목을 만들어가야 되는 것이며 아버지 세상에라도 화목케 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있어야 되오니 주여 저희들이 새 힘과 새 능력을 도와줘서 아버지 한 달 동안도 화목한 직책을 감당하기 부족함도 성령님 새 힘도 하지 하나님 찬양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아버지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일을 가리키며 아버지 주의 약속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아버지 온전히 하나님 하신 일을 고백하며 시작은 하나님을 통하였습니다. 아버지 시작은 하나님이 된 그 삶 앞에 아멘하면서 아버지 과정 속에 있사오니 이 과정 어려운 성령의 도우심 받아야 됩니다. 오늘 성령 충만한 가운데 우리의 삶을 시작하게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마음속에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